아멘. 요한복음 28번째, 날 때부터 맹인 된 자입니다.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질문들을 합니다. 그 질문하는 수준을 보면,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의 현 주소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헬라인들은 만물의 근원에 관하여 늘 물었습니다. 물이 근원이냐, 불이냐, 원자냐, 이런 질문에서 서양 철학, 자연과학이 나오게 됐습니다. 반면에 조금 유치한 사람들은 계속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나쁜 건 아니지만은 그 인생에 늘 질문이, 고민이 육적인 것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조금 어렵다면 어려운 질문이 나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두고 질문을 해요. 근데 오늘 질문은 객관식입니다. 2절에 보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1번 자기입니까? 2번 그의 부모입니까? 여러분은 몇 번입니까? 답이. 객관식으로 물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1번인가 2번인가 쉽게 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죽음이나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랍비들은 죄 없는 죽음 없고 잘못 없는 고통도 없다. 예로부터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특정인, 특히 약한 사람들에게 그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서양 역사에서 14세기에서 18세기에 역병이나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면 노파들을 희생양으로 만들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역병이 생긴 것이 할머니 마녀들이 그렇게 저주를 해서 되었다. 그래서 할머니들을 데려다가 화형시키고 그들의 재산을 몰수했습니다. 그렇게 마녀 사냥 당한 사람들의 총수가 50만 명이 넘어요.
할머니들 중에서도 주로 과부가 된 사람들, 특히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이 마녀 할머니 때문이다. 그래서 통치자도 책임을 돌리고 백성들도 그 분노의 감정을 거기에다 막 쏟아버리는 거예요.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이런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었지요. 누군가에게 탓을 해야 되겠는데, 누군가에게 뭔가 이 원망을 돌려야 되겠는데 교회가 타깃이 되었습니다. 예배드리면서 감염된 경우는 극히 소수였는데 아예 세상은, 정부는 교회를 감염의 원상지다. 그래서 예배하는 교회를 향해 돌을 던지는 사람들이 급기야 나오게 됐습니다. 계란을 가져다가 교회 정문에 뿌리고, 그러니까 뭔가 교회만 통제하면, 교회만 잡으면 교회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국가는 잠시 어떤 책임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었죠. 교회에서 감염되었다 할 때 처방이 달랐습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서 감염되었다 하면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교회에 오기 전에 다른 곳에 갔다 왔습니다 말해도 그들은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여하튼 우리 예수님은 질문에 답을 하셨는데 전혀 차원이 다른 답을 하셨습니다. 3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고난을 무조건 부정적으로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든 상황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신앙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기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고난이 있는 인생이든 순탄한 인생이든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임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어떤 사람의 고난을 나쁜 것으로 평가하고 죄 때문이다, 어떻게 함부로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고난의 중심부에 숨겨진 하나님의 깊은 뜻을 찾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날 때부터 맹인된 자였습니까? 혹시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나병을 가지고 태어났습니까? 혹시 태어날 때부터 가난하셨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인생이 좀 찌질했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병약하셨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별 볼 일 없는 수준의 삶이셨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 스스로도 이런 인생을 저주했다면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안목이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찌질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태어날 때부터 가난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태어날 때부터 나병 환자인 나를 통하여 나타날 것을 믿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참 감사하게도 청사교회를 만날 때 이 안목이 열려졌어요. 처음 청사교회를 만날 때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요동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장로님과 저 사이를 누군가가 이간질하려고 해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안목에서 해석이 되었기 때문에 요동치지 않고 목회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안 해도 사실이야. 아멘 안 해도 그건 사실이니까. 양육사의 사명이 뭡니까? 가정교회 식구들이 고민하고 염려할 때 그 염려 가운데, 이 사건 가운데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말해주는 사람이 양육사입니다. 휘발유 뿌려버린 사람이 양육사가 아니라 같이 목사를 흉봐주면서 그 사람을 위로하는 수준 낮은 그런 다른 가정교회 식구들을 같이 욕하면서 수다 떨면서 위로해 준답시고 이런 수준 낮은 사람이 양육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장로님의 사명이, 권사님의 사명이 뭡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똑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보고 드러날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도록 만들어주는 사람들. 예수님은 특별한 방법으로 이 사람을 치유하십니다. 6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미 몇 번 말씀드린 내용이지만은 특별하지 않나요?
아니 그냥 치유받을지어다 하면 될 텐데 뭘 침을 발라. 흙을 이겨가지고 내가 이렇게 여러분 안수한다 그러면 저한테 기도 받으실래요? 부목사님이 흙 들고 있고 내가 침이 부족하면 어이 김 목사님 침 더 뱉어. 응? 이신혜 목사님 젊으니까 침이 많이 나오겠네. 더 뱉어. 세게 뱉으라고. 침 좀. 흙이 안 이겨지잖아. 그래서 누군가 한 사람의 침을 이겨가지고 자 목사님 데모도 하듯이 시멘트를 이겨가지고 탁. 근데 착. 신년 새해 축복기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침 뱉어가지고 진흙을 발라주면서 신년 새해 아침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 받으시겠냐고. 아마 작심하고 양육사까지는 아마 어떻게 안 받으면 더 쌍욕을 먹으니까 나오고 나머지는 슬금슬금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왜 침 바른 진흙을 발랐나? 여기서 창조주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져오는 겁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그 창조 사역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 우리 예수님이 못하실 것이 없는 분인 줄 아시겠냐고요. 그분은 흙으로 사람을 지을 때 함께 하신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잊어버리고 사는 부분 아닙니까? 왜 예수님 믿은 뒤 팔자 타령, 환경 타령, 조건 타령하면 안 되는지 아시겠냐고요. 어제도 신효철 장로가 우리 직원들에게 와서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 안 된다 하지 마라. 안 된다 하면 계속 안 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보이지만 청지기는, 주의 나라 일꾼들은 방법을 찾아내서 되게 하는 것이 주의 나라 일꾼들이 아니냐. 똑같은 얘기잖아요. 학생을 보고 이 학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하는 사람이 교육선교사가 아니라 끝내 그 아이의 창조 DNA를 찾아내고야 마는 사람, 가능성을, 확장성을, 성장성을 끝내 찾아내고야 마는 사람이 기독교사고 교육선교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었으니, 하나님이 부르셨으니 반드시 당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 네 안에도 성장 가능성이 있다. 찾아내는 사람이 여러분과 저여야 합니다.
주님은 길이고 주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고 그분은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손에 우리 인생을 온전히 맡겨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진흙을 눈에 바르고만 돌아다녀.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실로암 못에 가서 11절에 가서 씻었더니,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뭐라고 말해요? 맹인된 자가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여기까지입니다. 가서 씻어라, 발라주고 내가 청사교회 교인이야. 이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다. 본문의 맹인의 모습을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내 인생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과 제가요, 말씀에 순종하기가 훨씬 더 쉽지 않나요? 아닌가요? 아니, 우리 아버지가 삼성의 이건희시고 정주영 씨라면 내가 굳이 이렇게 새벽에 나와가지고 아버지 뭐가 터져라고 기도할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아. 아닙니까? 아, 제 말 잘 모르시겠어요? 아니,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진짜 날 때부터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차피 아니 맹인으로 죽으려고 마음 먹었는데 눈 뜰 방법이 있다는데, 팔자를 고칠 방법이 있다는데 왜 우리가 자꾸 말씀 앞에서 할까 말까, 갈까 말까, 이놈은 빼고 할까 넣고 할까, 어째 우리가 일하고 살까요? 날 때부터 맹인된 자, 찌질한 인생, 못난 인생, 회비 못 내서 어떤 모임에 못 가겠다고 하는 수준의 삶을 지금도 살고 있는데 그 인생이 편하겠습니까? 남들 다 가는 자리에 못 가겠다는. 그럼 뭔가 한번요 뒤집어 봐야 되겠는데, 우리가 그래서 다단계에 빠지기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인생 한번 뒤집겠다잖아요. 땀 흘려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잖아요. 그래서 그 말 믿고 한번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말씀 앞에서 갈까 말까 할까 말까? 왜? 그분이 창조주이심을 모르기 때문에. 그분이 창조주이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 팔자를 바꿀 수 있는 분은 아무도 내 팔자를 못 바꿔줘. 내 팔자가 더러운 팔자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점쟁이는 있어도 그 팔자를 못 바꿔. 그러나 팔자를 바꾸시는 분은 창조주뿐이신데 그분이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어라. 어차피 보이지도 않는 눈구멍, 진흙을 바르든 침을 바르든 뭔 상관 있어요 그거. 눈을 떠야 눈이지 보지도 못한 것이 그것이 눈입니까? 가서 씻어라. 저는 이 실로암에 가서 씻는다, 이게 다양한 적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예배의 확장일 수 있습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데 집사님, 권사님, 주일 오후 예배 한번 나와보세요. 아니야, 나는 주일 대예배까지만 드리기로 했어. 아니, 한번 나와보세요. 이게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어라는 주님이 주신 명령입니다. 놀랍게 주일 오후 예배 가서 말씀을 들었더니 답답했던 것이 뻥 뚫리는 거예요. 우리 송승아 아버지께서 이제 드디어 저희 교회 등록하시기로 하고 상담도 마치고 이렇게 우리 승아가 또 일을 해냈다니까요. 민서가 또 일을 해내더니 승아가 또 일을 해냈습니다. 근데 다 승아 아버지하고도 제가 그런 대화를 나눴는데 정말 고민하고 염려하고 있었는 게 있었대요. 근데 새벽에 말씀을 듣는데 팍 뚫리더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나는 새벽 예배 못 나와. 나는 새벽 예배 어려워. 나는 새벽 나가면 혈압 터져본다 그랬어. 나는 새벽에 당뇨병 때문에 못 나가. 못 일어난다니까. 그런데 어차피 맹인으로 사나 새벽 예배 가나 죽으나 매일 반이다 가보자 했더니 정말 새벽에 나와도 혈압도 안 터지고 안 죽고, 이야, 이곳이 실로암이구나. 이 사람이 새벽에 나올 때 부른 노래가 뭔 줄 아세요? 실로암이요. 오 주여 나에게 감사합니다. 감사 실로암 내게 주심을. 오늘부터 시작된 마룻바닥 영성 스테이가 실로암일 수 있습니다. 그죠? 아니, 나는 그냥 예배만 드리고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스테이 한번 와보세요. 우리 교회에서 유일하게 정경숙 권사가 회비 내고 등록하고 오늘 참여를 하는데, 아니 스테이 한번 참여해보세요. 어디서 갑자기 막 나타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우리 교회 다 모든 예배 참석하는데 스테이 한번 참석했더니 야, 내 인생의 문제가 2박 3일 스테이 가운데 해결이 됐어요. 오주여 당신께 감사합니다. 스테이 주심을. 헌신의 확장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11조 외에는 헌금 못해. 없어. 양목사가 계속 초대를 하는 거야. 그러지 말고 이번 건축헌금 한번 해보세요. 그러지 말고 이번에 목양선교헌금 한번 해보세요. 그러지 말고 뭐. 그래서 아따 하기 싫어 죽겠는데 다 헌신을 했더니 어때요? 뭔가 간증이 있는 거예요. 가정교회 캠프일 수 있습니다. 가정교회 모임에서는 별로 재미도 못 느끼고 나 여기까지만 해야 쓰겠다. 회비만 내고. 아니 나는 그냥 회비만 내고 안 갈게요. 근데 아주 양목사가 아주 그냥 이번에 당신이 안 오면 안 된다고 하면 어떡해. 아주 무릎 꿇고 빌듯이 해서 어떠 갔더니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다. 실로암 내게 주심. 아니 이 좀 의미는 알고 나는 이 노래 부른가 모르겠어. 실로암은 전국민의 찬송가인데 군대에서도 실로암만 부르면 군인들이 미친놈처럼 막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오주야 막 훈련은 전투다. 각계 전투 당신께 막 우리가 훈련하러 갈 때 그거 외치면서 가는 구호거든. 훈련은 전투다. 각계 전투 훈련은 막 이걸 이제 구호에 집어넣어가지고 막 뭘 아는지 모르겠어. 그 젊은 청년들을 주님이 부르실 때 다 모른 척하고 뭔가에 끌려서 나갔더니 주님이 그 인생들을 쓰실 때 얼마나 이 고백이 주님 감사해 오주여 나에게 훈련소 그 예배 주심을. 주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주님이 길이십니다. 주님이 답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계산하지 말고 갈까 말까 하지 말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됩디다. 우리 교회 안에서 이 고백이, 이 증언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발 우리 광주 청사교회 안에서 오주여 당신께 감사합니다. 날마다 고백이 넘쳐날지언정 어째 우리 교회는 이런다냐 불평하는 세력이 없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오주여 당신께 감사합니다. 가정교회 주셔서 감사하고 오주여 샬롬스쿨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것이 감사. 나는 날 때부터 맹인된 자였는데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나는 날 때부터 찌질한 인생이었는데 청사교회에서 내가 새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나는 불행하지 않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집사님이 뭐가 불행합니까? 오히려 고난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이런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두운 밤 깜깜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 차가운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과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오 주여 당신께 전심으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어두운 밤에 어두운 캄캄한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 맘속에 사랑이 있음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당신께 감사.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 떠나지 않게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우리 목소리로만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리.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 마지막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성사가 내게 실로암입니다. 할렐루야.